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음, 제가 최근에 그, 어, 제가 어, 기타를 이제 처음 배우면서 어, 꿈꾸었던 게 이제 바로 이제 그룹 사운드, 대학가요제 이런 노래인데요. 음, 최근에 이제 나 어떻게 연습에 이어서 이제 그대로 그렇게를 어, 연습하고 있어요. 자, 그대로 그렇게는 어, 개방현에서 이제 그 앞에 부분에 어, 둘레, 어, 네, 네 마디를 도돌이표로 해서 이 번으로 가서 어, 이제 빨라지는 부분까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전주의 이제 두 번째 이제 그 스피드가 나는 부분에서는 이제 스케일로 쳐주는데요. 자, 개방현은 이제 좀 이따가 하기로 하고, 이제 스케일, 음, G와 E 마이너는 나란한 조죠. 그래서 E 마이너, 음, 이게 이제 일 형식이죠. 일 형식 C 모양이죠. C 모양. 여기다가 이제 이 형식 C 모양, 그 다음에 삼 형식 C 모양. 음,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스케일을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죠? 여기가 어, 미, 파, 솔, 라, 시, 도, 저기, 어, 어, 저기, 저기죠. 여기, 여기 고정도법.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자, 어, 여기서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이거를 쭉 당겨 와서 어, 이동도법으로 먼저 음계를 익힙니다. 음계를, 음계를. 그러면 여기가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해갖고 여기 이제 또 삼형식을 해야 되겠죠. 삼형식 이어서, 그죠? 여기서 이어보면은 여기가 어, 시죠, 시. 그죠? 근데 여기서 한 그 이동도법으로 하면은 미, 파, 솔, 라, 시, 도니까 여기서도 미, 파, 솔이겠죠, 그죠? 그러면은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이 스케일을 세 가지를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고정도법으로 쳐보면 여기가 이제 시죠, 시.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그래서 미, 미, 시, 라, 솔, 미에서 여기서 미를 치죠. 시, 시는 여기죠.
그래서 이어서 쳐보면 어, 사분음표 두 개니까는 하나 둘, 그 다음에 시라 팔분음표 솔 미 팔분음표, 그 다음 마디가 이음줄이 붙어서 으시죠. 으, 미가 으시죠. 그래서 한 박, 첫 박을 쉬고 두 번째 박에 솔, 그 다음에 으, 시라 솔, 그리고 이제 라, 랄라 시, 어, 랄라 도시라 시, 둘, 셋, 넷 하고 이제 한 박 쉬고 쿵 하고 미레 시레 이렇게 되겠죠. 미레 시레 미레 시레 이렇게요. 미레 시레 미미 시까지가 한마디죠. 하나 둘 셋 넷 이게 한마디예요. 그 다음에 비 세븐 있는 데가 미, 미 한 박, 반박 치고 반박 치고 여기서 어 여기가 어, 파죠. 옮겨가지고 여기서 팔에 팔에 이렇게 되겠죠. 팔에 시, 팔에 시 레가 되겠죠. 그래서 팔에 시레 팔에 팔에 시레 십육 분음표 한 박이죠. 팔에 시레, 그 다음에 파파, 그 다음에 이, 이 손가락을 여기를 띄지 말고요. 여기서 다시 어, 쿵 했다고 치고 팔에 시레 파파 시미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그 두 마디를 이어서 해보면 한 박 쉬고 따라 따라 따다 으따 따라 따라 따다 으따 둘 셋 넷 레, 그 다음에 미, 레, 시, 은, 나, 솔, 라 이렇게 치면 되겠죠. 자, 천천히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미, 음, 미, 미, 시, 라, 솔, 미, 쿵, 솔, 시, 라, 솔, 랄, 라, 도, 시, 라, 시, 셋, 넷, 쿵, 미, 레, 시, 레, 미, 미, 시, 미, 파레, 시, 레, 파, 파, 시, 미, 둘, 셋, 은, 레, 미, 레, 시, 라, 솔, 라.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맨 앞에 어, 아까 말씀드린 개방현 보면은 E 마이너 잡고요. 여기는 slowly로 치라고, 느리게 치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어, 느리게 하나 둘 솔 치면 되겠죠. 미, 미인데 미, 솔, 시 이건데 그 미를 어, 이렇게 어, 긁어준 거죠. E 마이너 코드 잡고 미, 솔, 시, 솔, 시. 첫 번째 마디 하나, 둘, 셋, 넷. 사분의 사박이니까 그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A 마이너 잡고 긁어주고 은, 네, 아, 아, 긁어주고 레, 도, 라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마디고, 세 번째 일 번 E 마이너 시니까 E 마이너니까 긁어주죠. 두 박을. 하나, 둘, 그리고 라, 솔, 그 다음에 비 세븐이죠. 긁어주고 두 박이니까 세 번째 박에서 레, 레 샵이죠. 레 치고 파까지 끌어서 파 이렇게 치면 되겠죠. 둘, 셋, 넷, 다시 이 앞으로 돌아가야죠. 도돌이표니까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이 번으로 가서 비 세븐이니까 긁어주고 라, 솔, 파 여기까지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뮤트를 주고 빰빰빰 바바밤 바바바바바바 하면서 이제 멜로디가 들어가겠죠. 밤밤밤 바바밤 바바바바바바 치면서 여기서 그리고 나서 E 마이너 잡고 어 뭐 곡으로 치면 되겠죠. 그죠? 쿵작자 쿵작자 쿵쿵작자 그죠? 내 사랑하는 그대여 정말 가렸나. 예, 또는 뭐, 뭐, 뭐 많은 리듬이 있죠. 본인이 잘하는 리듬으로 치시면 되겠죠. 그죠? 그냥 기본적인 거는 곡으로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한 번만, 어, 같이 함께 복습하면서, 어, 저도 이제, 어, 뭐 고수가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어, 성장을 하는 겁니다. 그죠? 음.
제가 뭐 초급, 중급 전문으로 레슨을 하고는 있지만 고수 이상의 실력을 어, 프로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죠. 저도. 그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E 마이너부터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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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세븐 하나, 둘, 셋, 넷. 빰빰빰 빠바밤 빠바바바바바 하고 빰빰 빠바바바 빰 빠바밤 빰빰 빠바바바 셋, 넷, 쿵 빠바바 빠바 빠빠 빠바바 빠바 빠빠 둘, 셋, 넷 하고 이제 어, 여기서 딱 잡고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자, 음, 저도 어, 한 이, 삼 일 정도 연습했어. 어, 이만큼 하는 거니까 연습 없이는 안 되겠죠, 그죠? 자, 어, 중급 하시는 분들 스케일 연습을 하시면 그냥 뭐 단순히 리듬을 치는 것보다 어, 이런 어, 전주, 간주, 뭐 멜로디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어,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요. 어, 너무 영상이 길어져서 간주는 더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대로 그렇게 전주를 해봤고요. 음, 하나 이제 그 리듬을, 리듬을 최근에 어, 디스코 리듬을 연습한 게 어, 뭐가 하나 있냐면은 이걸 연습을 했어요. 네, 자, 그래서 음, 본인이 어, 좋아하는 리듬, 그리고 어, 좀 어, 색, 남들과 좀 다르게 치고 싶다 그러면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하이 코드와 뮤트를 섞어줘야 되니까 어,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쪼개 가지고 연습을 해서 갖다 붙여야 어, 완성이 되겠죠, 그죠? 처음부터 잘 되지는 않겠죠, 그죠? 저도 뭐 금방 되진 않았습니다만. 자, 그래서 음, 분명히 연습하면 좋은 결과가 오니까 화이팅 하시고, 이 베짱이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하고 연습하는, 노력하는 어, 베짱이니까 어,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